요즘 같은 불황에 웃돈을 줘도 살 수 없고 같은 종류의 세계적인 명품보다 훨씬 잘 팔리는 게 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국산 변신 완구인 또봇이 일으키는 열풍인데요. 이런 대박이 난 비결을 박소윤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국산 자동차 4대가 합쳐져 로봇으로 변신합니다. 악당을 무찌를 때는 씨름 기술인 배치기를 씁니다. 4세부터 초등학교 저학년인 남자아이들 사이에서 한창 인기인 로봇 또봇입니다.
자동차로 해서 로봇으로 변신도 하고 합체도 하고 그러니까 진짜 좋아요.
만화 영화의 인기는 완구에도 고스란히 반영됐습니다. 특히 올 연말 출시된 또봇 시리즈 중 쿼트라는 판매가가 7만 원인데 없어서 못 팔 정도입니다. 대기자의 이름을 올려도 언제 살 수 있을지 장담할 수가 없습니다.
또봇 아마 찾을 거예요. 아마 손님들 중에 70%가. 지금 예약하면 막 1월 말쯤에 막 공급이 되고 막 그랬거든요.
대형마트에서도 또봇 진열대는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12월 들어 또봇 시리즈는 세계적인 완구 제품인 레고보다 무려 33%나 많이 팔렸습니다. 온라인에서는 웃돈을 얹어서 15만 원이 넘는 가격에 거래되기도 합니다. 또봇의 인기 비결은 국산 캐릭터의 장점을 살려 친근하다는 점입니다.
외국산 애니메이션이나 완구들은 굉장히 자극적이고 폭력적이거든요. 거기에 반해서 저희 그 또봇은 굉장히 보기에도 비폭력적이고 보는 사람이 부담 없이 볼 수 있습니다.
기획 단계부터 만화 영화와 완구를 함께 활용할 수 있게 디자인을 만든 것도 성공 요인으로 꼽힙니다. 채널A 뉴스 박수인입니다.